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신경희 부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위대한 인터뷰 쇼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별 말씀을요. <laughs>
<laughs> 지금 하시는 일 잠깐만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저는 회사명도 얘기해도 되나요?
예.
예, 저 델 소프트웨어에서 sales operation 팀에서 sales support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보통 제가 신 부장님하고는 회사 생활을 좀 오래 했는데, 제가 최근에 듣고 깜짝 놀란 <laughs> 얘기가 있어가지고, 오늘 그 얘기를 좀 듣고 싶어서, 그 신부장님이 사실 이제 영어를 많이 가르쳐 준다라고 들었어요.
네. 네. 어떤 얘기를? 네. 아, 예.
예, 사람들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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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신부장님이 그런 재주가 있었나? 그게 어떤 내용이에요?
아, 아, 별건 아니고요. 저도 영어를 전혀 못했던, 완전 기초도 안 됐던 사람인데, 예전 직장에서 제 그 동료한테 제가 그 교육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 회사에 뭐 국내 회사에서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음,
근데 영어에 대해서 되게 어려움을 겪고 계시더라고요.
네,
학원을 다니고 뭐 다른 동영상 뭐 강의도 많이 듣고 하는데도 되게 어려움을 꼭 늘지 않는다고 되게 고민을 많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배웠던 방식을 그분한테 한번 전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좀 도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되게 바라는 마음에 <laughs> 시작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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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분들의 반응은 어떠했어요? 좀 만족스러워 하던가요?
네, 만족을 하시더라고요.
학원에 다니는 것보다도 훨씬 더,
네, 그렇죠. 학원은 사실 이렇게 어떤 틀에 이렇게 박혀 있는 거잖아요. 또 그리고 학원 가면 뭐 같은 레벨도 있을 거고 또 자기보다 더 높은 레벨도 있을 거고 같이 하다 보면 어떤, 그러니까 저도 그 경험이 있는데 학원은 좀 뭐랄까, 어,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하고는 제가 주눅이 들어서 못하는 거예요.
예, 음,
근데 못하는 사람은 또 답답한 거예요.
아,
<laughs> 너무 못하니까 이게 밸런스가 너무 안 맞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그냥 저는 그 학원 다니기 전에 이제 먼저 이제 그 문법을 끝내고 간 상태라서 약간 복습 차원 보니까 학원을 다녀보니까 똑같은 내용이더라고요.
예, 음, 예,
계속 반복되는 거.
음, 음,
그래서 딱 1년만 다니고 안 다녔는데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경험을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아, 그럴 바엔 저도 한번 제가 배운 그대로 한번 전달을 해주고 싶어서 시작했고, 그분들도 제 방식에, 처음엔 되게 어려워했어요.
음, 어,
제 방식이 좀 약간 학원에서 하는 거하고 약간 다르니까.
예, 예, 예,
근데 하면서 좀 본인들도 좀, 아, 깨달음이 있다고 해야 되나?
어, 아, 효과가 있다.
있었어요.
아, 그러면 그, 잠깐만 소개해 줄 수 있어요?
네.
그 가르치는 방식이 어떻게 다른 거예요?
아, 뭐, 저는 제가 배운 그대로 얘기하자면, 저는 그, 일단 책을 큰 소리로 읽고, 그다음에 해석을 하는 거를 시켰어요.
음, 큰 소리로. 예. 어,
되게 그 책 자체가 되게 그 짧은 문장이지만, 그것도 인토네이션을 넣어서 리듬을 타면서, 그리고 큰 소리로 읽게 몇 번씩 읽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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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말하는 게 제가 들을 수 있을 정도의 크게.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나중에 그게 이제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어,
하다 보면. 그리고 그게 계속 반복되면 어디선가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하면, 어? 저거 내가 아는 건데? 이게 들리는 거죠.
어, 즐겁기 시작한 거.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가르쳤어요.
저는 상당히 좀 많이 놀랬던 게, 그러니까 신경희 부장이 사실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는 영어를 쓸 일이 없었고, 그 포지션도 사실은 영어 쓸 일이 없었잖아요.
일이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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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이야 외국계 회사에서 일하지만 많은 시간은 국내 기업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이 영어를 배운 건 국내 기업에 있었을 때 배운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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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어떤 계기로 배운 거예요?
제가 2005년도에 여권을 만들었어요. 이제 여행을 다녀보려고.
<laughs> 예,
그래서 첫 번째 여행 홍콩을 갔고, 그다음에 두 번째 여행을 일본을 갔었어요. 근데 일본 공항에서 이제 갈 때는 잘 갔는데, 들어올 때 이제 티켓팅을 하잖아요.
예, 네네.
그때, 그쪽에서 이렇게 뭐라 뭐라 하면 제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한 10분?
어,
굉장히 시간이 되게 길게 느껴졌는데 너무 답답한 거예요.
<laughs> 아, 어,
창피하고. 근데 우여곡절 끝에 이제 다 발권을 받고 왔죠. 근데 그 뒤로 너무 창피하고 제 자신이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영어를 공부해야겠다라고 했는데 그런 마음을 먹었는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직장 동료한테 아, 나 영어 너무 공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했더니 그 친구가 아, 그럼 자기가 가르쳐 주겠다 해서 처음에는 사실 그 친구가 저보다 좀 어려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린 친구한테 배운다는 게 조금 어, 창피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그 영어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되게 의지가 되게 강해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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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겠다고 해서 그게 제가 보니까 2007년도 6월 달에 시작을 했더라고요.
음, 음. 네네.
네, 그때 이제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쭉 하고 있는 거죠.
와, 그러니까 사실 이게 처음에는 이제 여행을 좋아하니까 여행을 다녔는데 좀 이게 좀 부끄럽고 창피한 상황들이 있어서 내가 이거는 좀 넘어갈 수준은 좀 배우고 여행 좋아하는 걸 해야겠다 했는데 실제로 그 친구한테 배우기 시작하면서 영어의 또 다른 재미에 빠져드는 게 된 거죠.
그렇죠. 네. 네, 창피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원래 좋아도 했긴 한데, 영어가 되게 그 친구가 가르쳐서 그런 건가?
예.
되게 쉽게 이해가 잘 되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아까 이제 그 가르쳐 준다라는 게 이제 어떤 교재를 크게 계속 반복적으로 읽고 해석하고, 예,
네. 네, 예, 읽고 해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혼자 한 게 아니라, 몇몇 친구하고 같이 했어요.
예, 음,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하는 걸 또 들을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룹으로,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세 가지를 동시에 하면서 또 쓰기를 했는데 쓰기는 일기 쓰기를 했어요.
음,
사실은 일기를 써와라.
아,
근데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사실 되게 그게 두렵잖아요.
그렇죠. 한국말 쓰기도 싫은데,
한국, 아, 그쵸. 그런데 한 번, 처음에는 한 두 줄 이렇게 썼나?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친구한테 가서 리뷰 받고 수정을 해주고 그러다가 이제 점점점 이게 늘어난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러면은 이게 이제 몇 년을 집중적으로 이게 꾸준히 한 거예요?
아, 저는 그 한 초반에 아, 3년?
3년?
3년은 정말 뭐, 뭐, 다른 건 안 하고 거의 영어에만 집중을 했어요.
예. 아,
그리고 나서는 좀 이제 제가 좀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덜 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도 아직까지는 하고 있어요.
네.
매일 30분씩 전화 영어를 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책도 읽고, 영어 책을 읽고, 그러고 있죠.
네. 아, 네네네. 와, 대단하네요.
네.
사실 주변에서 신부장님을 아는 분들은 사실 이제 굉장히 뭐랄까 좀 숫기 좀 없고 좀 조용하고 이제 묵묵하게 본인 맡은 일을 하는 이제 그런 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그 영어라는 분야에서 열정과 그 많은 관심을 갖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그걸 또 여기에 멈추지 않고 영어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직장인들에게 아주 쉽게 재밌게 이제 가르쳐주는 그런 역할까지 하는 거잖아요.
그쵸, 없죠. 네. 네. 네.
와, 그게 공짜로 가르쳐줘요?
네, 제가 무료로 받았기 때문에 무료로 가르쳐 줬어요.
아, 아, 그래요? 그러면은 뭐, 이런 거 사실 되게 저도 궁금해요. 이게 어떻게 가르침을 받았고 어떻게 가르쳐 줬길래 사람들이 아 그렇게 영어 울렁증 있는 사람들이 그 재밌어하고 이게 쉽게 효과가 나올지. 결국 이제 영어라는 게 재미를 못 느끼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따분하고 예, 지루한데 사실 배운 거와 지금 가르쳐 준 게 그 재미를 느끼게끔 하는 그 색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데 이런 것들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는 뭐 책이라든지 어떤 동영상으로 뭐 제작한다든지 이러면 더 좋을 텐데 그럴 계획은 없어요?
아, 아직은 없는데 기회가 된다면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동영상으로 가르치거나 이런 건 할 수 있겠죠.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아직도 이제 직장인들 분들은 이제 오랫동안 영어를 해도 여전히 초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맞아요.
본인 스스로. 이제 그만큼 이제 울렁증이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영어를 가장 이제 잘할 수 있으려면 어떤 것들을 좀 이렇게 마음속에 생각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사실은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주입식 교육을 받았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음,
그래서 알고는 있어요.
네,
알고는 있는데, 이렇게 이게 밖으로 표출을 잘 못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연습을 하고, 그리고 외국인이 다가왔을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아는 한도 내에서 그냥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음,
너무 왜, 외국인, 외국인이나 나한테 말 걸까 봐 그냥 조마조마하고, 막 도망가고도 이 광고 보니까 그 막 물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 예,
그럴 필요 전혀 없거든요. 그냥 있는 그들도 저희 사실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전혀 그건 두려워할 필요 없고 그냥 자신 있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와, 저는 지금 마음속으로 너무 놀라고 있는 게 이게 다른 분의 입에서 나온 <laughs> 얘기가 아니라 그 수줍고 예, 이렇게 약간 이게 나서는 것보다도 백라인에 있는 거 좋아하는 신경희 부장님에서 이런 적극적인 멘트가 나왔다는 게 아, 너무 놀라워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런가요?
저는 기회가 되면 한번 그 좀 그 제가 이 그다음 인터뷰 그에는 인터뷰 대신에 그 짧게 강의하는 거 한번 찍어서 저희 청취자들한테 한번 보여주고 싶네요.
네. 네.
괜찮을까요?
네, 네, 기회가 되면. 네.
네, 오늘 귀한 시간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